네, 안녕하세요. 지성아이엔씨 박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책 리뷰 시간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서울 자가에 대기업 다니는 김부장 이야기입니다. 책은 이렇게 생겼고요. 중간중간에 이제 읽은 페이지를 체크할 수 있게 이런 빨간색 끈이 달려 있습니다. 책 페이지는 총 이백구십칠 페이지고요. 값은 만 오천 원입니다. 어, 인터넷에서 찾아보시면 뭐 한 만 삼천 원대에 구매를 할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책은 실제로 그 대기업에 다니는 송희구라는 그분이 실화를 바탕으로 쓴 소설이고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뉴스라든지 어떤 미디어에 이렇게 소개되는 사람들을 보면 직장인으로서의 성공을 한 사람들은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평소에도 생각을 갖고 있었던 게 사업가로서의 성공이 말고 직원으로서의 성공하는 것은 어떤 것인가 라는 고민을 종종 하고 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그런 사람들을 만나본 적이 없었는데, 제가 이 송희구 작가의 영상들을 몇 개 보면서 아, 이 사람이 진짜 직장인으로서의 성공한 사람이다 라고 어, 저는 롤모델로 약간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 이유는 일단 이분이 이미 충분히 자산가임에도 불구하고 회사를 매일 다니면서 본인의 업무 능력이라든지 재테크라든지 어, 이런 거에 대해서 공부도 열심히 자기개발도 하고 책도 쓰시고 이거를 웹툰이나 드라마로 제작을 하려고 하시기도 하고, 이번에 신간이 또 나왔거든요. 그리고 유튜브도 하시고 영상이 좀 자주 올라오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한 일주일에 한 편 이상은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근데 직장인 분께서 그래도 되게 열심히 하시는구나. 그리고 어, 이런 이제 책을 쓰면서 인세 같은 것도 받을 수 있고, 유튜브를 하면서 이제 광고 수익률도 생길 수 있고, 그러니까 본인이 꼭 직장인으로서의 얻는 월급 소득 이외에 어, 여러 파이프라인을 만들어서 생활을 하신다라는 게 어, 되게 존경스럽고 직장인으로서의 성공의 롤모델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이 책의 리뷰를 잠깐 해보면, 제가 블로그에도 그 책 내용에 대해서 리뷰를 했거든요. 어, 블로그에 쓴 글을 한번 보면서 어, 얘기를 나눠볼게요. 네, 책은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 리뷰가 이천삼백십 건 달렸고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오일에 출간을 하게 되셨네요. 네, 요렇게 이제 리뷰를 작성을 했는데, 이분이 이제 그 러셀티비라는 그 유튜브에 나와가지고 자신의 몸값을 올리는 이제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셨는데, 첫 번째는 회사 안에서 내 업무 능력을 어, 업그레이드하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회사 외부에서 나의 뭐 취미나 여가 활동의 기술을 향상시켜서 부가 수익을 창출하는 거, 이 두 가지를 이렇게 소개를 시켜주셨어요. 어, 직장인으로서의 굉장히 중요한 조언인 것 같아서 이 영상을 보시고 꼭 내가 뭐 자영업이든 사업을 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직장인으로서 성공을 할 수 있었다는 그런 삶을 살고 계시기 때문에 어, 한번 여러분들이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책은 총 세 편으로 이제 구성이 돼 있어요. 일 편은 이제 꼰대 김부장 이야기, 그리고 제가 지금 이 편까지도 다 읽었는데 이 편은 사원과 대리의 이야기, 그리고 삼 편은 작가 본인의 그 송 과장으로서의 어, 이야기, 이렇게 삼 편으로 총 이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김 부장이라는 인물은 굉장히 이제 시-, 요즘 말로 이제 꼰대, 그러니까 진짜 에프엠대로 하는 사람들 있죠. 회사에 뭐 이렇게 상사한테 싸바싸바 뭐 아부도 떨고, 뭐 대기업에 다닌다고 좋은 넥타이, 뭐 신발, 정장 이런 것들을 입고, 그리고 집에서는 약간 좀 가부장적으로 행동하고, 식당에서 일하는 사람들 약간 무시하고, 부하 직원들의 어떤 성과를 빼앗고, 어, 회식 자리에 답정너, 진짜 그 회사의 오랜 고인물이에요. 근데 이 인물이 회사 안에서 어떻게든 살아남으려고 같은 이제 직급에 있는 다른 부장하고 이렇게 경쟁을 펼치면서 상무와 이제 계속 골프도 치고 진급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그러니까 본인은 회사에서 임원으로 더 올라가고 싶은, 어, 생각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회사에 대한 굉장히 자부심이 크고 나는 오래 다닐 수 있고 대기업이 짱이야, 약간 이런 마인드를 가진 사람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 책에서 가장 하이라이트는 여기에 나오는 상무가 김 부장에게 건네는 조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말들이었냐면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자네는 너무 눈과 귀를 닫고 있어. 많이 보고 많이 듣고 그리고 그것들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게 중요해. 스스로 후배나 선배들 얘기를 잘 들었는지 한번 생각해봐. 조직이라는 건 잘 어우러진 샐러드 같아야 해. 샐러드에다가 콜라를 뿌리면 어떻게 되겠나? 콜라 맛 때문에 샐러드가 엉망이 되겠지. 김 부장, 자네가 콜라라는 생각은 해본 적 없나? 김 부장이 원칙을 잘 지키는 건 좋아. 근데 원칙이 고지식으로 변하면 안 돼. 효율적이어야 할 뿐만 아니라 시대 흐름에 맞게 유연해야 할 필요도 있다. 김 부장처럼 열심히만 한 사람은 널렸어. 팀장은 리더야. 보고서 만드는 사람이 아니야. 보고서에는 팀원의 다양한 의견들이 담겨 있어야 해. 팀장이 전부 필터링 해버리면 그건 팀 보고서가 아니지. 리더는 자신이 돋보이기보다는 구성원들이 돋보이도록 자리를 마련해주는 사람이야. 팀원일 때는 우사인 볼트여도 상관없지만 팀장이 되면 히딩크 같은 감독이 되어야지. 내가 팀장이 되고 나서 가장 먼저 한 일이 뭔지 알아? 팀원들 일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였어. 저는 이 상무가 김 부장에게 했던 이 조언이 이 책의 가장 핵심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상무도 본인의 능력을 이렇게 막 발휘하는 어떤 개인 능력을 발휘하는 약간 우사인 볼트에 이제 빗대었는데, 본인이 주인공이 아니라 본인은 그냥 팀원들이 잘 업무에 집중할 수 있도록, 어, 격려해주고, 어, 어떤 것들을 잘하는지 적재적소에 배치를 해주고 조직의 그 팀 단위로서의 어떤 이해력과 통찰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근데 김 부장은 본인이 돋보이기 위해서 본인이 우사인 볼트가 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상무는 히딩크 같은 사람이 되어야 된다. 너가 팀 그 구단을 이끄는 수장이 되어야 된다. 어, 이런 이제 조언이 저는 되게 이 부분의 핵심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어, 여러분들도 한번 시간 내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소개를 해드렸고요. 굉장히 쉬운 내용이니까 저도 뭐 책을 이렇게 빨리 읽는 편은 아닌데 어, 단시간에 한 두세 시간 만에 다 읽었던 것 같고요. 이 책에서 이제 좀 재미난 특징 중에 하나는 어, 이 송 작가님이 회사의 브랜드를 다 여기에 그냥 적나라하게 다 적으시더라고요. 뭐 스타벅스, 뭐 아니면 샤넬, 뭐 비엠더블유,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좀 리얼하게 그걸 연출하기 위해서 실제 그 브랜드 이름들을 뭐 이렇게 가리지 않고 어, 혹은 뭐 다른 걸로 바꾸지 않고 쓴 이유가 아닐까 추측을 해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다음에 이 편으로 다시 리뷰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